그 알프레드 베게너라고 하는 이 독일의 기상학자였습니다. 원래는 기상학자가 어, 지구 표면에 보니까 이게 아프리카 쪽하고 남미, 북미가 이게 딱 이렇게 맞춰 놓으면 우리 마치 퍼즐처럼 잘 맞는 것 같다. 아, 이렇게 해가지고 원래는 얘들이 이제 붙어 있었던 거 아니겠느냐. 그렇게 해서 이제 살펴보니까 그 아프리카하고 남미 쪽에 옛날에 살았던 공룡들의 화석도 일치를 하고, 예, 아주 여러 가지가 일치를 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 지구 표면에 이런 여러 가지 대륙들이 지구 표면을 이렇게 떠다니듯이, 예, 마치 뗏목처럼 움직이는 거 아니냐 이렇게 했었는데, 이 가설이 알프레드 베게너 살아생전에는 굉장히 배척당하고 무시당하다가 이 차 대전 때 영국 해군들이 독일의 유보트를 잡기 위해서 해저 지형을 조사하다 보니까 바다에 거대한 산맥이 있고 이 쪼개진 것들이 이렇게 다 나타나는 겁니다. 예, 그걸 통해 가지고 아, 정말로 이렇게 지구의 표면이, 지구 표면에 있는 판들이 이렇게 마치 맨틀 위를 뗏목이 물 위를 떠다니듯이 이렇게 떠다니는구나, 아, 이런 걸 알게 됐습니다. 그 이후로 이제 현대적인 지질학이 이렇게 발전을 하면서 이 판들이 어떤 방향으로 뭐 어느 정도의 속도로 어, 움직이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자세하게 알게 됐는데요. 어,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한 어떤 지도를 우리가 만들 수 있을 정도의 수준이 이제 됐습니다. 지금은. 어, 우리가 이제 살고 있는 유라시아 동쪽, 어, 그리고 태평양에 인접한 이 지역, 요 지역을 보면은 우선 일본 동북 혼슈 지역, 그러니까 도쿄부터 해서 북쪽으로 이제 홋카이도에 이르는 이 지역은 어, 북미판이라고 하는 판에 속합니다. 예, 북미 대륙에서부터 알래스카를 지나서, 어, 알류샨을 지나서 이어져 있는 이 북미판에 속하는 반면에 일본 서남 일본 무슨 그리고 이제 큐슈 나고야 뭐 이쪽은, 아, 큐슈 뭐 시코쿠 이 지역은 어, 또 우리 한반도와 같은 유라시아판에 에, 속하고 있습니다. 일본 북미판의 동쪽으로는 태평양판이라는 판이 일본으로 충돌하고 있고, 일본 남쪽에는 또 필리핀의 판이라는 판이 일본을 북쪽으로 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본은 총 네 개의 판이 우리 마치 딱지 접듯이 이리 얽히고 저리 얽혀가지고 있는 그런 아주 복잡한 상황입니다. 판이 예를 들어서 이제 대륙판과 대륙판, 어, 이 충돌을 하게 되면 이 대륙판이 둘 다 두껍고 아주 가벼운 물질이기 때문에 이것들이 그냥 완전히 그냥 차량 정면 충돌하듯이 찌그러져 가지고 굉장히 높은 산맥을 형성합니다. 그런 곳이 어디냐면 바로 히말라야가 되겠습니다. 인도판이라고 하는 대륙판, 그리고 어, 유라시아판이라고 하는 대륙판이 충돌하면서 두 개의 판이 가볍다 보니까 어, 가라앉지 못하고 그냥 충돌해서 거대한 산맥이 만들어지는데, 일본 같은 경우는 주변에 태평양판이라고 하는 해양판과 그리고 필리핀 해판이라고 하는 두 개의 해양판이 일본의 북미판 그리고 일본의 유라시아판 여기와 충돌을 하는데, 이러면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대륙판은 가벼운 반면에 해양판은 무겁기 때문에 해양판이 충돌하면서 가라앉게 됩니다. 그걸 이제 가라앉는 지역을 이제 해구라고 어, 부릅니다. 해구. 그래서 일본의 동쪽은 태평양판이 일본을 들이받으면서 가라앉는데 그것을 일본 해구라고 부릅니다. 남쪽은 필리핀 해판이 일본 남부를 들이받으면서 가라앉는데 그거는 이제 또 난카이 해곡이라고 부릅니다. 동일본 대지진 이천십일 년에 났던, 예, 동일본 대지진, 예, 거기가 이제 바로 일본 해구가 되겠습니다. 거기서 일, 태평양판이 일본 아래로 섭입하는 과정에 미끄러지면서, 예, 지진이 났, 어, 지진이 났고 그 지진에 의해서 후쿠시마 원전 사태도 발생을 했던 겁니다. 이 일본 남해안에서는 큰 지진이 난 지가 벌써 이제 한 백여 년 가까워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큰 지진이 날 주기가 돌아왔다, 이렇게 사람들이 믿고 있습니다. 이 지역을 난카이라고 부르고, 이 지역은 이제 남쪽에서 필리핀 해판이 매년 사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의 속도로 서남 일본 아래로 사라지고 있습니다. 백여 년 정도의 시간이 모이면은 매년 사 센티미터니까 일본 남해안 전체에 걸쳐서 한 사 미터 정도가 사라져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많은 양이, 어, 우리 지구 표면은 이제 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조금씩 사 센티미터씩 매년 사라지면 좋은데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 버티다가 한 번에 크게 미끄러지고 버티다가 한 번에 크게 미끄러지고 예, 이런 식으로 되다 보니까 주기적으로 그 에너지를 해소하기 위해서 큰 지진이 발생하는 것이고, 과거에 이제 역사서에도 큰 지진이 날 때마다 어, 그 피해 상황이 기록되어 있는데 그 지진들을 이렇게 복원을 해보면 지금 현대적인 지진 규모 측정 방법으로 봤을 때 한 팔 이상의 지진, 구의 지진 규모 구에 이르는 지진이 발생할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이 필리핀 해판이 일본 아래로 매년 사 센티미터 정도씩 움직이고 있는 거, 사라지고 있는 건 아주 오래전부터 일어났던 일들이고 앞으로도 이 현상은 변함이 없을 것이기 때문에 여기서 큰 지진이 나는 것은 매우 확실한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제 언제인가가 되겠. 예, 타츠키 료라고 하는 일본 어, 만화 작가의 어떤 그 만화에서 예견이 되었다, 이렇게 알려지고 있는데, 단순히 그냥 만화에서만 나온 어떤 만화가의 이야기라면 사람들이 이렇게 난리법석을 떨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일본이 정부 차원에서 피해 규모를 발표하고 그거에 어떤 대피, 뭐 어떤 대응 상황을 이렇게 대책을 마련하고 이런 일은 없을 겁니다. 뭐 단순히 이게 어떤 한 작가의 이야기라면. 이 지역은 뭐 한 백 년 주기로 지진이 발생하고 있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백 년 주기, 뭐 백 년 전이라고 하면 이제 우리가 그래도 지질학이 태동하던 시기다, 현대적 지질학이 태동하던 시기다라고 할 수 있지만, 백 년을 건너뛰어서 이백 년 전으로 가면 이제 조선시대고, 뭐 삼백 년 전으로 가면 조선 중기, 현대적 지질학의 개념이 없던 건데, 여기서 과연 백 년 주기를 과연 어떻게, 표본이 너무 적은 거 아니냐. 그죠? 우리가 과학적으로 이렇게 통계적으로 어, 의미가 있다라고 말하기가 어렵죠. 사실 뭐 지구상에서 발생하는 백 년 주기의 어떤 사건에 대한 어떤 과학적 증거를 제시한다, 이건 사실 좀 어, 어려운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일본 정부는 이상하게 이제 이 최근에 후지산이나 난카이 해곡 대지진에 대해서는 일본 정부가 그 피해 규모를 과다, 과도하다 싶을 정도로 맥시멈, 최대치를 좀 발표를 하고 있는데, 그렇게 된 계기가 아마도 이제 이천십일 년 발생했던 동일본 대지진의 어떤 그 경험, 교훈 때문인 것 같습니다. 이천십일 년 동일본 대지진이 있기 전까지 일본 지진학자들은 일본 동해에서, 일본의 동부에서 어, 규모 팔 이상의 지진이 나기 어렵다, 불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해왔었습니다. 구의 지진이 났고 원전 사고가 발생을 해버렸죠. 그 경험이 있다 보니까 우리 예측을 뛰어넘는 일이 발생할 수 있구나, 우리가 어떤 이걸 축소해서 최소, 최소치를 발표하는 것보다 최대치를 이야기하고, 어, 대비할 필요가 있겠다. 우리의 예상을 뛰어넘는 일이 발생했을 때 아무런 이게 대응이 안 되다 보니까 그 경험 때문에 일본 정부는 어떤 최대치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본이 지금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은 이 난카이 해곡에서 규모 팔 이상의 지진이 발생할 확률이 십 년 이내에 삼십 퍼센트, 이십 년 이내에 육십 퍼센트, 삼십 년 이내에 약 팔십 퍼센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그 이제 통계치를 발표를 한 건데, 어떻게 이걸 통계적으로 이야기하나 궁금하실 텐데, 십 세기 이후부터는 비교적 그 기록들이 보면 이거는 뭐 큰 지진으로밖에 볼 수 없는 뭐 그런 것들이 남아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한 천삼백 년대부터는 굉장히 이렇게 구체적으로 되는데요. 이 지역에서 마지막으로 발생했던 대규모 지진이 천구백사십육 년 일본 패망 일 년 후에 발생했는데, 엎친 데 덮친 격이죠. 쇼와 토난카이 지진이라고 해서 규모 팔 점 사였고, 이 시대는 이제 현대적인 지진 측정 방식이 이제 도입이 됐던 시대인데, 에, 그때 규모가 한 팔 점 사 정도. 그래서 난카이 해곡 거의 전역에 쓰나미가 발생해서 뭐 사망자 뭐 천삼백 명, 가옥 만 이천 채, 뭐 이만 삼천 채 반파 사건들이 발생을 합니다. 이 사건들을 쭉 살펴보시면은 한 천삼백 년 이후로 뭐 백 년에서 이백 년 요 주기로 여기서 지진이 계속 발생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일본 정부가 이렇게 몇 년 안에 몇 퍼센트가 발생한다. 이거는, 어, 이거는 단순히 이거 백 년 주기인데 이백 년, 뭐 마지막 지진이 천구백사십육 년이니까 지금 아직 백 년도 안 지났거든요. 한 팔십몇 년 지났는데, 일단 일본 정부는 일본 과학자가 이 어떤 통계적인 어떤 연구를 한 거는 사실입니다. 일본 정부가 무리해서 말하는 데는 아마도 저기 도호쿠 대지진 이천십일 년에 발생했던 그 지진의 영향이 큰 것 같습니다. 그때 당시에 아유, 학자들이 지진 큰 거 나기 어렵대, 에, 그런 입장을 고수했다가 막상 큰 지진에 직면하고 보니까 조금 과학적인 근거가 부족하더라도, 어, 이런 지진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의견이 있으니까 국민들한테 이런 의견도 있다라는 걸 발표를 하자. 만약에 나면 어떻게 하겠느냐. 감당 안 된다. 어, 그래서 아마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 근거를 좀 설명을 해드리면 이제 시간 예측 모델이라는 걸 씁니다. 어, 실제로 논문이 나왔습니다. 천칠백칠 년도에 발생했던 이 호에이 대지진, 요때부터 보면은 이 일본의 그 무로츠항이라는 항구가 있습니다. 예, 무로츠항이라는 항구가 있는데 천칠백칠 년이면 조선 중기니까 뭐 과학이 발달해 있고 이런 시대는 아닙니다. 이 천칠백칠 년도 호에이 지진이 발생했을 때 그 무로츠항 항구를 관리하던, 항만을 관리하던 집안이 있었습니다. 이 항만을 딱 보니까 지진이 나고 나니까 이 항만 지역이 전체적으로 한 일 점 팔 미터 정도가 들어 올려진 겁니다. 예, 융기한 겁니다. 그 항만 관리 기록에, 저 기록지에다가 기록을 해놓은 겁니다. 이 가문이. 이 가문이 이 호에이 시대 천칠백칠 년부터 그 다음 안세이 지진이 일어났던 천팔백오십사 년에도 여전히 이 가문에서 어, 후손들이 계속적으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백사십칠 년이 지난, 어, 천팔백오십사 년에 또 지진이 났는데 그 이 가문의 후손이 지진이 나고 나서 이 항구에 융기된 정도를 또 기록을 해놓은 겁니다. 호에이 지진 때는 일 점 팔 미터가 융기를 했는데 이 안세이 지진 때는 일 점 이 미터가 융기한 것으로 이렇게 그 사람들이 관측을 해놓은 겁니다. 다시 또 구십이 년이 흘러서 천구백사십육 년에는 또 지진이 났죠. 쇼와 도난카이 대지진이라는 게 났는데 그때는 현대적 측량 기술이 발달이 돼 있는 시기고 그때는 측정을 해보니까 일 점 일오 미터가 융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요 사실에 <laughs> 집중을 한 겁니다. 과-, 일본 학자 한 분이 천칠백 년에, 천칠백칠 년에 일 점 팔 미터 융기시킨 지진이 있은 후에 그 다음 지진이 일어나기까지 백사십칠 년이 걸렸는데 그 다음 지진이 안세이 지진이 일어났을 때는 일 점 이 미터 융기를 했더라. 어? 융기 규모가 좀 줄어들었네? 그런데 이게 융기 규모만 줄어든 게 아니고 그 다음 지진까지 걸리는 시간도 줄어들더라. 자, 그러고 보니까 안세이 지진이 있고 쇼와 지진이 일어났 여기까지 구십이 년 좀 줄어든 겁니다. 그죠? 일 점 팔에서 일 점 이 미터로 줄어들었고 융기량이 그만큼 일어난 시간도 줄어들었고, 근데 쇼와 지진 때 보니까 융기량이 안세이 지진보다 더 줄어든 겁니다. 그럼 팔십팔 점 이 년 후에, 규칙성에 따르면 그 다음 팔십팔 점 이 년 후에 지진이 발생해야 하지 않느냐. 규칙에 따르면 그래야 되지 않느냐. 지금 이게 시간 예측 모델인데 이게 사실은 일반적이라면 이 뭐 표본이 하나 두 개밖에 없는데 이걸 통계적으로 우리가 믿을만 하다라고 일반적 과학자들은 생각하지 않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 정부가 이걸 일본 정부 공식 입장으로 말한다는 것은 상당히 무리해서라도 대비하겠다. 동일본 대지진 때 우리 예측을 뛰어넘었으니까. 예, 그런 상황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시간 예측 모델에 따르면은 팔십팔 점 이 년 후가 되니까 천구백사십육 년 지진 이후에 팔십팔 점 이 년이 되니까 이천삼십사 년이 <laughs> 되겠습니다. 이천삼십사 년이 통계적으로 봤을 때 가장 지진이 화-, 일어날 확률이 높은 시점이 되는 거고, 어, 우리가 이제 이거를 이천삼십삼 년, 삼십사 년에 일어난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이때 일어날 확률이 가장 높다. 지금은 이천이십오 년이 됐으니까 이천이십오 년을 기준으로 삼십 년 안에 그 너비를 계산을 하겠죠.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 지나갈수록 백 퍼센트에 가까워질 겁니다. 어, 이천삼십사 년이 일어날 확률이 가장 높고 그 전과 후로 해서 그 확률이, 예, 감소하는, 어, 이런 모델을 가지고 몇 퍼센트다 몇 퍼센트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융기량이 그 다음 지진 일어나는데 걸리는 시간하고 상관관계를 갖는다, 비례관계를 갖는다, 이거를 유추하기에는 너무 이 표본 숫자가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에 인과관계가 존재한다 라고 말하는 것도 조금 어려운 상황이긴 합니다. 이 일본 정부가 발표한 이 십 년 안에 삼십 퍼센트 이거 자체가 과학적인 어떤 신뢰성이 그렇게 높은 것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만, 어, 재해에 대응하는 하는 주체로서, 어, 이 모델을 받아들이는 것은 고도의 어떤 정치 사회적 판단 아닌가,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질학자로서 아주 엄밀히 말씀을 드리자면 난카이 해곡의 대지진은 제가 여러분께 이 말씀을 드리는 지금 당장 일어나도 이상한 일이 아니고 향후 백 년간 지진이 일어나지 않아도 이상하지는 않습니다. 그건 이제 우리가 과거 기록을 봤을 때 어떤 때는 이백 년, 다음 지진까지 이백 년 걸린 때도 있었고 다음 지진까지 백 년이 안 걸린 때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메커니즘 제대로 모르기 때문에 언제 일어나도 이상하지 않고 그걸 정확히 안다는 거는 어렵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지진을 방지하는 입장에서 뭔가라도 근거를 사서, 어, 근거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일본 정부 입장에서는 이천삼십사 년에 일어날 확률이 가장 높고, 그리고 지금으로부터 삼십 년 이내에 팔십 퍼센트의 확률로 지진이 일어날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는 어떤 지진 방제 목적으로 하는 거다. 아, 여러분께서 이렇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거는 과학의, 과학적 과정에 기초한 거긴 하지만 그 과학적 과정 자체가 그렇게 엄밀하지는 않다. 올해 칠월 난카이 해곡 대지진설, 이거는, 음, 어떻게 보면은 저는 좀 미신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과학을 하면 할수록 우리가 예측할 수 없고 모른다로 어떻게 보면 결론이 귀결이 되는 것 같아서 아주 미신이라고 치부하는 거지만 모르는 무언가가 존재하고 있다라고 봤을 때 사이언스를 하는 저 같은 사람도 이런 생각은 들긴 합니다. 제가 봤을 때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 현상은 만약에 일본 정부가 약간 빈약한 근거이긴 하지만 삼십 년 내 팔십 퍼센트라는 이 확률을 발표하지 않았더라면 이 타츠키 료 작가의 칠월 대지진설은 아마 사람들이 코웃음 치고 그냥 지나쳤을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일본 정부가 어떤 사실을 발표함으로 인해서 일부 과학적인 것과 완전 비과학적인 것이 합쳐지면서 어, 이것이 시너지를 내면서 받아들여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마치 우리 백두산이라는 마동석 배우 주연의 영화가 나오고 나서 갑자기 백두산이 지금 당장 터질 것처럼 이슈가 됐던 것처럼 일부 과학적 사실과 비과학적 사실이 합쳐지면서 뭔가 아주 큰 뭔가가 만들어진 것 같은데, 이건 우리가 흔히 알고 있습니다. 그 에스에프, 어, 영화들을 보면은 당장 뭐 태양, 그 지구 내부의 핵의 움직임이 멈춰서 뭐 대재앙이 발생한다든지, 지구가 온난화되면서 지금 당장 그냥 전 지구가 얼어붙는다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게 사실은 과학적으로 백 퍼센트 근거가 없는 건 아닙니다. 거기에다가 약간의 상상력이 더해진 것인데 지금의 현상도 그렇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